할렐루야 지금부터 3월 2일 경건의 시간을 시작하겠습니다. 다같이 찬송과 317장을 함께 찬송하겠습니다. 내주 예수 주신 은혜 한옥본만내주 앞에 이 적은 것 아들이니, 주 예수 연애 정성을 받으소서, 주나 위에 보배로운 흘리사그 귀하신 생명까지 다 주시니, 내 초남모, 생명을 왜 아끼냐 주 예수께 빚진 것이 한억건만 나 주위에 드린 것은 참 적으니 주 예수여 너그럽게 고옵소 날 위하여 십자가에 비흘리신 주 예수의 은혜로서 인치시고 내 모든 것 주의 소유 삼으소서 주날위에그 귀하신 몸보 사리사 이내 몸을 피값으로 사셨으니 내 생명도 주 예수께 바칩니다. 사도신경으로 신앙구백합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미싸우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써 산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네, 오늘은 룻기 3장부터 사무엘상 1장까지의 말씀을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룻기 3장부터 사무엘상 1장까지의 말씀 읽어드리는 음성을 들으시면서 여러분들이 직접 성경을 펼쳐서 보시거나. 또는 화면의 자막을 통해서 함께 말씀을 읽으시기 바랍니다. 룻기 3장부터 사무엘상 1장까지의 말씀을 함께 읽겠습니다. 3장. 룻의 시어머니 나오미가 그에게 이르되 내 딸아, 내가 너를 위하여 안식할 곳을 구하여 너를 복되게 하여야 하지 않겠느냐? 내가 함께 하던 하녀들을 둔보았으는 우리의 친족이 아니냐? 보라, 그가 오늘 밤에 타장 마당에서 보리를 까볼리라. 그런즉 너는 목욕하고 기름을 바르고 의복을 입고 파장마당에 내려가서 그 사람이 먹고 마시기를 다하기까지는 그에게 보이지 말고 그가 누울 때에 너는 그가 눕던 곳을 알았다가 들어가서 그의 발치 이불을 들고 거기 누우라 그가 내할 일을 내게 알게 하리라 하니 룻이 시어머니에게 이르되 어머니의 말씀대로 내가 다 행하리이다 하니라 그가 다장마당으로 내려가서 시어머니의 명령대로 다 하니라. 보아스가 먹고 마시고 마음이 즐거워 가서 곡식단 더미의 끝에 눕는지라. 루시 가만히 가서 그의 발치 이불을 들고 거기 누웠더라. 밤중에 그가 놀라 몸을 누리켜 본즉한 여인이 자기 발치에 누워 있는지라. 이르되 네가 누구냐 하니 대답하되 나는 당신의 여종 루시오니. 당신의 옷자락을 펴 당신의 여종을 덮으소서. 이는 당신이 기업을 물을 자가 됨이니이다 하니. 그가 이르되 내네 딸아 여호와께서 내게 복 주시기를 원하노라 내가 가난하건 부하건 젊은자를 따르지 아니하였으니 내가 베푼 이 내가 처음보다 나중에 더 하도다 그리고 이제 내 따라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내 말대로 내게 다 행하리라 내가 현숙한 여자인 줄을 나의 성읍 백성이 다 아느니라 참으로 나는 기업을 물을 자이나 기업 물을 자로서 나보다 더 가까운 사람이 있으니 이 밤에 여기서 머무르라 아침에 그가 기업 물을 자의 책임을 내게 이행하려 하면 좋으니 그가 그 기업무를자의 책임을 행할 것이니라. 만일 그가 기업무를자의 책임을 내게 이행하기를 기뻐하지 아니하면 여호와께서 살아계심을 두고 맹세하노니 내가 기업무를자의 책임을 내게 이행하리라. 아침까지 누워 있을지니라 하는지라 루시 새벽까지 그의 발치에 누웠다가 사람이 서로 알아보기 어려울 때에 일어났으니 보아스가 말하기를 여인이 타작마당에 들어온 것을. 사람이 알지 못하여야 할 것이라 하였습니다. 보아스가 이르되, 내 겉옷을 가져다가 그것을 펴서 잡으라 하며, 그것을 펴서 잡으니, 보리를 여섯 번 되어 루스에게 지워주고 성읍으로 들어가니라. 루시 시어머니에게 가니 그가 이르되, 내 딸아, 어떻게 되었느냐 하니, 루시 그 사람이 자기에게 행한 것을 다 알리고 이르되, 그가 내게 이 보리를 여섯 번 되어주며 이르기를, 빈손으로 내 시어머니에게 가지 말라 하더이다 하니라. 예시 어머니가 이르되 내 따라 이 사건이 어떻게 될지 알기까지 앉아 있으라 그 사람이 오늘 이 일을 성취하기 전에는 쉬지 아니하리라 하니라 4장 보아스가 성문으로 올라가서 거기 앉아 있더니 마침 보아스가 말하던 기업무를자가 지나가는지라 보아스가 그에게 이르되 아무개여 이리로 와서 앉으라 하니 그가 와서 앉으에 보아스가 그 성읍 장로 열 명을 청하여 이르되 당신들은 여기 앉으라 하니 그들의 앉음에 보아스가 그 기업 물을 자에게 이르되 모압지방에서 돌아온 나오미가 우리 형제 엘리멜렉의 소유지를 팔려하므로 내가 여기 앉은 이들과 내 백성의 장로들 앞에서 그것을 사라고 내게 말하여 알게 하려 하였노라. 만일 내가 물으려면 물르려니와 만일 내가 르지 아니하려거든 내게 고하여 알게 하라. 내 다음은 나요, 그 외에는 물을 자가 없느니라 하니. 그가 이르되, 내가 물으리라 하는지라. 보아스가 이르되, 내가 나오미의 손에서 그 밭을 사는 날에, 그 죽은 자의 아내 모아벼인 루색에서 사서 그 죽은 자의 기업을 그의 이름으로 세워야 할지니라 하니. 그 기업 물을 자가 이르되, 나는 내 기업에 손해가 있을까 하여 나를 위하여 물지 못하노니. 내가 물을 것을 내가 물으라. 나는 물지 못하겠노라 하는지라. 옛적 이스라엘 중에는 모든 것을 물거나 교환하는 일을 확정하기 위하여 사람이 그의 신을 벗어 그의 이웃에게 주더니 이것이 이스라엘 중에 증명하는 전례가 된지라. 이에 그 기업 물을 자가 보아스에게 이르되 내가 너를 위하여 살아하고 그의 신을 벗는지라. 보아스가 장로들과 모든 백성에게 이르되 내가 엘리멜렉과 기련과 말론에게 있던 모든 것을 나오미의 손에서 산 이래 너희가 오늘 증인이 되었고 또말론의 아내 모합여인루을사서 나의 아내로 맞이하고, 그 죽은 자의 기업을 그의 이름으로 세워 그의 이름이 그의 형제 중과, 그곳 성문에서 끊어지지 아니하게 하매 너희가 오늘 증인이 되었느니라 하니. 성문에 있는 모든 백성과 장로들이 이르되, 우리가 증인이 되나니 여호와께서 네 집에 들어가는 여인으로 이스라엘의 집을 세운 라헬과 레아 두 사람과 같게 하시고, 내가 에브라스에서 유력하고 베들레헴에서 유명하게 하시기를 원하며. 여호와께서 이 젊은 여자로 말미암아 내게 상속자를 주사 내 집이 다말이 유다에게 낳아준 베레스의 집과 같게 하시기를 원하노라 하니라. 이에 보아스가 룻을 맞이하여 아내로 삼고 그에게 들어갔더니 여호와께서 그에게 임신하게 하심으로 그가 아들을 낳은지라. 여인들이 나오미에게 이르되 찬송할지로다. 여호와께서 오늘 내게 기업물을 자가 없게 하지 아니하셨도다. 이 아이의 이름이 이스라엘 중에 유명하게 되기를 원하노라. 이는 내 생명의 회복자이며 내 노년의 봉양자라 곧 너를 사랑하며 일곱 아들보다 귀한 내 며느리가 낳은 자로다 하니라 나오미가 아기를 받아 품에 품고 그의 양육자가 되니 그의 이웃 여인들이 그에게 이름을 지어주되 나오미에게 아들이 태어났다 하여 그의 이름을 오벳이라 하였는데 그는 다윗의 아버지인 이세의 아버지였더라 베레스의 계보는 이러하니라 베레스는 해수론을 낳고 해수로는 람을 낳았고 람은 암미나답을 낳았고 암미나답은 나손을 낳았고 나손은 살몬을 낳았고 살몬은 보아스를 낳았고 보아스는 오벳을 낳았고 오벳은 이세를 낳았고 이세는 다윗을 낳았더라 사무엘 상 1장 에브라임 산지에 라마다 인소빔에 에브라임 사람 엘가나라 하는 사람이 있었으니 그는 여러 함의 아들이요, 엘리 후의 손자요, 도후의 증손이요, 숲의 현손이더라. 그에게 두 아내가 있었으니, 한 사람의 이름은 한나요, 한 사람의 이름은 분인나라. 분인나에게는 자식이 있고, 한나에게는 자식이 없었더라. 이 사람이 매년 자기 성읍에서 나와서 실로에 올라가서 만군의 여호와께 예배하며 제사를 드렸는데, 엘리의 두 아들 홈니와 비누하스가 여호와의 제사장으로 거기에 있었더라. 엘가나가 제사를 드리는 날에는 재물의 분깃을 그의 아내 분인나와 그의 모든 자녀에게 주고, 한나에게는 갑절을 주니, 이는 그를 사랑합니다. 그러나 여호와께서 그에게 임신하지 못하게 하시니, 여호와께서 그에게 임신하지 못하게 하심으로 그의 적수인 분인나가 그를 심히 격분하게 하여 괴롭게 하더라. 매년 한나가 여호와의 집에 올라갈 때마다 남편이 그같이 하에 분인나가 그를 격분시키므로 그가 울고 먹지 아니하니, 그의 남편 엘가나가 그에게 이르되 한나여, 어찌하여 울며, 어찌하여 먹지 아니하며, 어찌하여 그대의 마음이 슬프냐. 내가 그대에게 열 아들보다 낫지 아니하냐 하니라. 그들이 실로에서 먹고 마신 후에 한나가 일어나니 그때 제사장 엘리는 여호와의 전 문설주 곁 의자에 앉아 있었더라. 한나가 마음이 괴로워서 여호와께 기도하고 통곡하며 서원하여 이르되 만군의 여호와여. 만일 주의 여종의 고통을 돌보시고 나를 기억하사 주의 여종을 잊지 아니하시고 주의 여종에게 아들을 주시면 내가 그의 평생에 그를 여호와께 드리고 삭도를 그의 머리에 대지 아니하겠나이다. 그가 여호와 앞에 오래 기도하는 동안에 엘리가 그의 입을 주목한 즉, 한나가 속으로 말하며 입술만 움직이고 음성은 들리지 아니하므로 엘리는 그가 취한 줄로 생각한지라. 엘리가 그에게 이르되, 내가 언제까지 취하여 있겠느냐? 포도주를 끊으라 하니 한나가 대답하여 이르되 내 주여 그렇지 아니하니이다. 나는 마음이 슬픈 여자라 포도주나 독주를 마신 것이 아니요 여호와 앞에 내 심정을 통한 것 뿐이오니 당신의 여정을 악한 여자로 여기지 마옵소서. 내가 지금까지 말한 것은 나의 원통함과 격분됨이 많기 때문이니이다 하는지라 엘리가 대답하여 이르되 평안히 가라. 이스라엘의 하나님이 내가 기도하여 구한 것을 허락하시기를 원하노라 하니, 이르되 당신의 여종이 당신께 은혜 입기를 원하나이다 하고, 가서 먹고 얼굴에 다시는 근심 빛이 없더라. 그들이 아침에 일찍이 일어나 야회 앞에 경배하고 돌아가 라마의 자기 집에 이르니라. 엘가나가 그의 아내 한나와 동치맘에 여호와께서 그를 생각하신지라, 한나가 임신하고 때가 이름에 아들을 낳아 사무엘이라 이름하였으니, 이는 내가 여호와께 그를 구하였다 함이더라. 그 사람 엘가나와 그의 온 집이 여호와께 매년제와 성원제를 드리러 올라갈 때에 오직 한나는 올라가지 아니하고 그의 남편에게 이르되 아이를 젖대거든 내가 그를 데리고 가서 여호와 앞에 뵙게 하고 거기에 영원히 있게 하리이다 하니 그의 남편 엘가나가 그에게 이르되 그대의 소견에 좋은 대로하여 그를 젖대기까지 기다리라. 오직 여호와께서 그의 말씀대로 이루시기를 원하노라 하니라 이에 그 여자가 그의 아들을 양육하며 그가 젖 떼기까지 기다리다가 젖을 뗀 후에 그를 데리고 올라갈 새 수소 세 마리와 밀가루 한 해바와 포도주 한 가죽 부대를 가지고 실로 여호와의 집에 나아갔는데 아이가 어리더라 그들이 수소를 잡고 아이를 데리고 엘리에게 가서 한나가 이르되 내 주여 당신의 사심으로 맹세하나이다 나는 여기서 내주 네 당신 곁에 서서 여호와께 기도하던 여자라 이 아이를 위하여 내가 기도하였더니 내가 구하여 기도한 바를 여호와께서 내게 허락하신지라 그러므로 나도 그를 여호와께 드리되 그의 평생을 여호와께 드리나이다 하고 그가 거기서 여호와께 경배하니라 네, 이렇게 룻기 3장부터 사무엘상 1장까지의 말씀을 우리가 함께 읽었습니다. 오늘 하루도 주님의 은혜 안에서 승리하는 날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우리 함께 찬송하고 통성으로 기도하시다가 자유롭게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찬송가 317장 다시 한번 찬송하고 통성으로 기도하실 때 오늘 하루도 주님이 지켜 주시고 주의 전에서 주를 예배하며 주님이 주시는 기쁨으로 충만하게 하소서 기도하시고 또 우리 교회를 위해 그리고 우리 교회 몸이 아픈 분들을 위해서, 또각 가정의 인가 기도를 위해서, 그리고 나라와 민족을 위해서 우리 각자의 기도의 제목으로도 통성으로 기도하시다가 자유롭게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찬송가 317장입니다. 내주 예수 주시는 예한 옷건만 내주 앞에 이 조는 것다들리니주 예수여 내 정성을 받으소서 주날 위해 부배로운 피흘 신 생명까지 다 주시니 내 천한 몸이 생명을 왜 아끼냐 주 예수께 비친 것이 아무 것만 나 주위에 드린 것은 참조드니 주 예수여 너그럽게 호소서날 위하여 십자가에 피 흘린 신주 예수의 은혜로서 인치시고내 모든 것 주의 소유 참은 소서, 주날 위에 그 귀하신 몸벌이사, 이내 몸을 피값으로 사셨으니, 내 생명도 주 예수께 바칩니다 주여 세번부르자 기도합니다. 주요! 주요, 주요.